존경하는 장제원 의원님 재보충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처장님, 오늘 집권 여당 의원님들 국정감사를 임하는 모습을 보니까 뭐 피의사실 공표 얘기 나오고 민주적 통제 얘기 나오고 검찰을 법원이 통제해야 된다.
재보충 질의 오 분 맞죠?
심지어는 이런 말까지 나와요. 이게 집권 여당의 대법원 국정감사에서 이런 말이 나온다? 저는 이건 철저하게 조국 패밀리 수사에 대해서 방어막치기 아닌가 놀라워요. 정말 요즘 보면 나라가 이상하게 돌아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노골적으로 공개적으로 준사법기관인 검찰을 겁박하고 심지어는 자신들의 입맛에 맞지 않는 판결이 나온다고 사법부에다가 협박까지 하는 이런 정권과 집권 여당을 보니까요, 저는 이 소름이 끼칠 지경입니다. 도대체 나라가 왜 이렇게 돌아가고 있느냐. 조국 구하려고 준사법기관인 검찰을 겁박하고 김경수 구하기 위해서 법원을 흔들고 협박하는 이런 짓을 청와대와 집권여당이 하고 있습니다. 이걸 누가 막아야 되겠습니까? 처장님, 이건 누가 막아야 되겠습니까? 이러하게, 이렇게 권력이 사법부를 흔드는데 이 정치적 독립을 하기 위해서 사법부가 김명수 대법원장 및 여러분들이 선봉에 서서 이거 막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사법개혁이라는 게요, 행정자문회의, 발전위원회, 뭐 법관대표자회의 이런 거 만드는 게 아니라요, 권력으로부터 사법부의 독립을 지켜내는 거, 이것이 진정한 사법개혁입니다. 자, 성창호 판사 얘기 좀 합시다. 한번 돌려보세요. 돌려보세요. 민주당 대변인이 뭐라 그런지 압니까? 성창호 판사가 김경수에게 실형 선고해서 법정 구속하니까 법원의 짜맞추기 판결에 강한 유감을 표한다. 짜맞추기 판결한 겁니까? 성창호 판사가 김경수 구속이 짜맞추기, 판, 짜맞추기 판결입니까? 심지어는요, 원내대표라는 분이요, 법과 양심에 따라야 할 판결이 보신과 보복의 수단이 되었다. 아니, 성창호 판사가 김경수 보복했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다음에 너무너무 놀라운 거는 개혁에 맞서는 적폐 세력의 저항이다. 사법부를 자신의 입맛에 맞지 않다고 적폐 세력이라고 합니다. 그러고 사자성어를 쓰는데요, 당랑거철일 뿐이다. 당랑거철 무슨 말인지 아세요?
어렵네요.
사마귀가 앞발을 들고 수레를 멈추려고 한다. 판사가, 법관이 사마귀입니까? 그러면 거대한 권력이, 거대한 권력 그 수레가 사마귀를 밟고 지나가는 겁니까? 집권당 원내대표가 김경수 구속시킨 성창호 판사에 대해서 당랑거철이다. 이런 말에 대해서 왜 김명수 대법원장은 한마디 못합니까?
말씀하셨던 거 요약 좀 해주세요.
이것이 사법개혁 아닙니까? 여기에 대해서 거부하고 여기에 대해서 집권여당, 청와대, 사법부에 대한 정치적 공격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급기야 이제 수석 대변인이 나서가지고 법관 탄핵을 얘기합니다. 협박하는 거죠. 이런 것들을 방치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대법원장이 뭐라 그랬습니까? 적절하지 않다. 출근길에 한마디 합니다. 출근길에 대법원장이 출근하면서 언론에서 마이크 들이대니까 적절하지 않다. 이 한마디 합니다. 처장님, 이게, 이게 제대로 된 나라입니까? 민주주의 삼권 분립의 나라입니까? 적폐 세력의 보복이다. 보신과 보복의 수단이다. 당랑거철이다. 정말 이 판사의 판결을, 고민 속에서 한 판사의 판결을 사마귀로 비교하는 이런 집권여당 원내대표에 대해서 왜 한마디 못합니까? 그러고 결국은 어떻게 했습니까? 성창호 판사는 기소되고 또 항소심의 주심 판사가 신종호 판사에서 김민기 판사로, 우리법연구의 판사로 바뀝니다. 급기야 김경수는 보석이 허가가 됩니다. 지금요, 뭐 사법행정자문회의요? 사법발전위원회요? 무슨 전국 법관 대표자회의요? 그런 거 얘기할 때입니까 지금? 사법부가? 이렇게 권력이 사법부를 흔드는 거, 이거 막는 게 가장 급선무라고 생각하는데 행정처장 여기서 한마디 해보세요.
예, 에, 그 사법부가 권력으로부터 어, 그, 이 독립되어야 한다. 그리고 언제나 항시 에, 그 권력과 긴장 관계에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 잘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위원님 말씀에 에,
한마디 하시라니까요. 이렇게 겁박하는, 사법부를 겁박하는 집권당에 대해서 한마디 해보세요.
에, 제가 지금 존경하는 장제원 위원님 말씀 취지 저, 어, 잘 이해를 했습니다.
당당하게.